안녕하세요, 맥주입니다. 여기는 루마니아 브라쇼브의 올드타운입니다. 이곳에서 며칠 동안 지내고 있는데 도시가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만약에 전 영상 안 보신 분들은 <laughs> 네, 그 영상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추천드릴게요. 깨알 홍보. <laughs> 자, 오늘 유맥주가 할 것이 무엇이냐? 올드타운 인근에 캠핑까지는 아니더라도 자연 속에서 바베큐를 해먹을 수 있게 잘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고기 구워 먹고 맥주만 그냥 막 <laughs> 주구장창 마시는 그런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Let's go! 장을 보러 대형마트 리를에 왔습니다. 오, 완전 크구만. 아, 그 깻잎은 없나? <laughs> 이 고기는 깻잎인데 말이야. 역시 찾아볼 수가 없군. 아, 양송이 버섯 구워 먹고 싶은데 너무 대용량이네. 작은 애 없나? 더 큰 놈은 있네요. <laughs> 버섯이 감자만 해. 얘는 실해도 너무 실하다. 부담스럽게. 파프리카나 방울토마토를 구워 먹을까? 아니야, 다 먹지도 못해. 제일 중요한 고기가 여기 있네. 와우, 이거 완전 캠핑 전용인가 보다. 맞아, 꼬치가 구워 먹기는 편해. 오케이, 킵. 야, 삼겹살이 있다. 삼겹살이 있어. 1kg에 얼마지? 27레이. 27레이면 얼마지? 곱하기 280. 삼겹살 1kg에 7,500원이네요. 한국은 삼겹살 1kg에 얼마죠? 그래도 10,000원 안 하는 거 보면 싼 거 같긴 한데 1kg는 제가 다 먹지를 못해요. 그렇다고 호스텔에서 구워 먹을 수도 없고. 오, 목살도 있다. 목살이 구워 먹기는 편한데 삼겹살보단 조금 더 비싸네요.
500g에 5,000원. 아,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런 생고기를 구워 먹으려면 제가 소금이나 후추 이런 게 다 있어야 되잖아요. 그럴 거면 아까 양념돼 있는 게 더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맞아, 양념에 꽂히면은 효율이 되게 좋을 거야. 그걸 생각해야지. 얘로 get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일곱 개? 아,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아, 여기 바로 그릴이 있구나. 잠깐만. 야, 이거 어렵네. 어려워. 이런 거는 너무 헤비해요. 그쵸? 가격도 비싸기도 하고. 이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래. 이건 호일 딱이다. 불 피워놓고 여기 위에 올려놔서 굽거나, 아니 정 안 되면은 그냥 손으로 꼬치 잡고 이렇게 <laughs> 불로 구워야죠 뭐. 가격 대비 얘가 괜찮을 것 같아. 남는 거는 호스텔에 기부하겠습니다. 꼬치 필요 없고 접시 필요 없고. 얘가 좋겠네. 불 피울 때 안에 라이터처럼 그게 있어요. 얘로 그냥 쉽게 피우면 되겠다. Nice. 얘도 기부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고기만 먹는 건 좀 아쉬울 수 있으니까 제일 싼 소세지 하나 사가야 되겠다. 7레이. 얘가 제일 싸네. 이놈으로 하나 get하겠습니다. 이제 살 게 맥주밖에 없겠죠? 더 없어 보이는데? 아니 이거 냉장 맥주가 없네? 아 뭐 가면 다 미지근해질 거예요, 그쵸? 그 옆에 계곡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이렇게 넣어두면 시원해지지 않을까. 일단 루마니아에서 가장 유명한 맥주 티미쇼레아나. 티미쇼아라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서 나온 맥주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병맥주가 땡긴단 말이야. 걔도 유명하더라고요. 아까 그 맥주랑 양대 산맥, 대한민국 카스랑 테라 느낌입니다.
See you. You're welcome.
과연 얼마가 나올라나? 총 61레이 나왔거든요? 바베큐 하는데 17,000원? 나쁘지 않은데? 루마니아가 좀 비싸다고는 느끼고 있는데 근데 그래도 저렴한 가격이긴 하네요. 오, 멍 때리다 놓칠 뻔했네. 이 버스는 크기가 좀 작네요. 마을버스 같은 느낌? 이렇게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종착역인가? 오, 놀러온 사람들이 꽤 있네. 와, 고기를 얼마나 많이 구워 먹으면 입구에서부터 숯불 냄새가 <laughs> 장난이 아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와, 여기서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나 봐요. 너무 낭만 있다. 다들 가족분들끼리 피크닉 오셨네요. 아, 진짜 운치 있다. 이런 데서 고기 구워 먹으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저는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기가 맑아도 너무 맑다, 여긴. 보니까 하이킹 코스인가 봐요. 등산하시는 분들도 많고. 대박. 풍경이. <laughs> 저도 이제 고기를 구워 먹어야 되는데 어디가 좋을까요? 내가 이걸 그냥 안 보고 지나쳤구나. 여러분, 아직 불씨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얘를 살려보겠습니다. 맥주를 여기 계곡에. 이야, 응? 일단 얘가 핵심인데 잠금 풀고. 오호, 나온다. <laughs> 그냥 두 겹으로 할까?
오, 됐네. 1단계 끝. 이제 이 안으로 잘 탈 수 있을 만한 것들 싹 다 집어넣어가지고 불을 피워야 되겠죠? 아, 내가 진짜 이것만큼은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 언제나 혹시 모를 이를 대비해서 쟁여놨던 급동휴지 <laughs> 얘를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와, 휴지 잘 산다. 와, 여러분 붙었습니다. 아, 힘들어. 씨. 아. 고기를 부어. 오씨, 이건 내 손이 너무 뜨겁다. 작전 변경. 이걸 좀 낮췄어요. 아, 난 모르겠다 이제. 와, 여러분 돼요. 해냈다. 와, 은은하게 구워야지. 은은하게. 아, 조금만, 진짜 조금만 더 힘내줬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있긴 이거요. 아, 내가 진짜 소세지까지 안 바란다. 진짜 고기만 먹자 제발. 이거 불 구걸하러 가야 되겠어요. 아, 이들은 안 돼. 일단 어글리 코리안이 되면 안 되니까 이런 거 다 챙겨가지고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도저히 안 되겠어. 맥주라도 하나 마셔야 되겠다. 오! 일단 맥주 한잔 해야 되겠습니다. 아, 좋네. 최근 며칠까지 이곳에 비가 많이 내려서인지 마른 장작 구하기도 어려워서 네, 불을 유지하기 힘들었습니다. 뜻대로 되지 않네요. 일단 이거 한 병만 마시고 불을 얻으러 가보겠습니다. 저 그래도 먹어야죠. 소세지까지는 안 바래. 저 고기 일단 구웠으니까 먹어야지. <laughs> 오.
오, 뜨겁다. 아, 된다. 아, 또 요놈 잘 익네. 익은 거 같은 거 한번 먹어볼게요. 죄송합니다. 안 익었어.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큰일 났네 이거. Thank you, sir. Have a nice day. <laughs> Bye bye. Thank you. Bye bye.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laughs> 아, 몰라 몰라. 끝 했어. 결국은 했어. 잘했어. 고기. 와. 이 숯불에 구웠으니까 맛이 없을 리가 없지. 와. 역시 불가리아. 아니, 불가리아래. 불가리아 아니고 불가사리 아니고 <laughs> 루마니아. 역시 루마니아의 최고 맥주. 맛있어. 이제야 힐링이 되네. 이제야 힐링이 돼. 아, 요즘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여행 잘하고 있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시니까 막 더 잘하고 싶고 막 더 의지가 불타오르는 것 같아요. 유맥주 올해 목표, 진짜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여행하기. 두 번째, 10만 가보자! <laughs> 짠! 혹시 모르니까. 오, 아직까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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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재밌다. 오, 오, 오. 나 취했나?
됐어, 됐어. 깔끔스. 제가 먹은 것들은 치워야 되겠죠? 자, 가봅세, 가봅세. 오, 이건 따로, 네, 쓰레기통처럼 돼 있는 것 같죠? 참 이 외국은 분리수거 안 해. 우리나라랑 많이 달라. 네, 이거 쓰레기통인 것 같으니까 다행이네요. 쓰레기통 맞는 것 같습니다. Hello. 제가 지금 빨리 가야 될 곳이 한 곳 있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다행이다. 아직 안 닫았어. 속이 허해가지고 라면 하나 먹으려고 했거든요. 뭐 먹지? 오케이. 진라면 매운맛 너로 정했다.
You're gonna eat here, right? And chopstick or fork,
Yes, right. Chopstick, please.
but it's 50 bunny. <laughs> Yeah,
<laughs> Yeah, okay.
it's not free here.
Yes, not free.
<laughs> Sorry.
<laughs>
It's supposed to be.
이거 한국 기계구나.
Yeah. Not yeah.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Here.
Thank you.
Thank you too.
진로 26레이. 얼마야? 26? 와, 거의 7,000원 돈이네. 그러면 이런 김치는 비싸서 못 먹겠네요. <laughs> 종갓집 김치도 거의 식사 한 끼라 너무 비싸다. 아니, 여기 브라쇼브 올드타운에도 한인마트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라면 한 그릇 타러 왔습니다. <laughs> 와, 내 라면.
Okay. Eat well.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아, 브라쇼브 올드타운에서 이 한강 라면을 먹을 줄이야.
후.
No worries. It's okay. No problem.
<laughs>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Bye bye.
Bye.
오, 뭐야? 아니, 비가 내리는데? 여러분, 오늘은 그냥 유맥주 힐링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 네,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